토입니다. 오늘 뭐 제품은 어, 시리즈 pigboat인데 이거 천 원 주고 구입했죠? 어, 이것도 구입했고 또 한 개 구입해드렸어. 구입했습니다. 이것도 구입했고, 와, 이거는 참 조금 비싼 거 주디에서 나온 제품 이것도 리뷰를 할 겁니다. 만 삼천 원 주고 구입했고요. 오늘 볼 제품은 이 친구입니다. 이 친구인데 밑에 한자로 지금 이십구 피스고요. 생겼고요. 자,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네, 나와주셔서 아, 나와주세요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. 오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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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피스가 꽤 많네요. 참, 피스가 꽤 많은데 이거 바로 하면 되겠죠? 몬스터볼 가도록 하죠. 네, 이런 거는 뭐 블록블로 해서 하는데 이거는 뭐 별로 안 되니까 몬스터볼 가도록 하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피규어, 피규어 일단 먼저 먼저 볼까요? 피규어는 어떻게 편집이 돼 있을까? 이렇게 있는 건데 어짜 끼워 보여드릴게요. 아, 근데 이게 제대로 끼워지는 거네요. 이렇게 살짝 여기 가도록 하죠. 자자자자자자, 프린팅은 자세하게 보여드릴 피규어는 못 참고시고요. 아, 팔도 끼우고 와야겠다. 이렇게 끼웠습니다. 끼웠고요. 프린팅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짠짠 고요. 오, 프린팅 잘 됐다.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고 싶은 분 있으면 제가 어, 일단, 어, 제가 일단, 일단 인라이튼이나 치면 나옵니다. 인라이튼이나 치면 나오니까 오, 이거 꽤 멋진데. 오, 꽤 멋진 걸 다 끼워주십니다. 음, 이렇게 이렇게 끼우시고 여기다가 아, 이렇게 끼우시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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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있습니다. 어이구, 깜짝이야. 와, 원래 이 발키다 이제. 네, 조심해야겠다. 이렇게. 맞죠? 이렇게. 있는데 잘 끼지네요. 끼우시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끼우시고요. 여기다가는 어, 이것도 있네요. 뜯어서 쓰는 건데 이거 쇠창살 보시면 끼운 부분이 있습니다. 끼운 부분에 짜자야야야야야 그래서 뒤에다가 쇠창살 두 개 박아주시면 좀 헐렁헐렁하죠. 헐렁헐렁하죠. 이런 거는 애교가 넘어갑시다. 넘어가고요. 자, 뒤부터 딸랑 하나 만들어 먹겠습니다. 뭐 천원짜리구나. 어떤 본체를 보여줄지.
어, 브릭님이 사주신 건데, 브릭님이 이번에는 사시는 날이어서 어제 브릭님한테 몰카 당해가지고 미안한 뜻으로 사주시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제 생일 선물 못 사주셔서 옛날에 제 생일로 샀다. 제 생일도 사주시고, 그리고 어제 그 놀린 것 때문에 좀 미안하신 것 같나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끼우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우십니다. 아이고, 쩌쩌쩌쩌 끼우시고 게다가 끼우십니다. 오, 꽤 멋진데 이 보시야 이러고 이렇게 씁니다. 보이시려나? 아, 이게 좀 쩌쩌쩌 붙여놔서 잘 안 볼 수도 있겠는데 그냥 가죠. 갑시다. 이런 거 보여? 이렇게 또 오, 계속 뭐 이상하게 하는데. 오, 잠깐만요. 아, 이거 안 붙였네. 뗄 수 있나? 어, 뗄 수 있네요. 음, 이렇게 떼서 이렇게 붙일게요. 음, 내가 힘드네요. 어. 공부를 해야 되는데. 자, 다시 이렇게 끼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알았다. 알았다. 좋은 회사가 왜 이래? 좋은 회사인데. 어, 요것도 이렇게 되네요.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되겠죠? 빼주셔서 버리시면 되겠고, 이거 버리시면 되겠죠? 이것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버리도록 하고요. 다시 만들어준 상태에서 이 뒤에 어, 오리발을 또 붙여주시면 좋겠네요. 오리발. 오리발을 붙여주세요. 오리발을 붙여주세요. 앞에, 앞에는 좀 별로 죽진 않아서 대구는, 대구는 조금 괜찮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앞에다가도 이렇게 대구는 별로 그렇게 추운 날씨가 아니니까 참고하시고, 아, 붙여야 돼? 대구도 별로 추운 날씨가 아니어서 다행인데, 여러분 좀 사는 지역 어떠신가요? 뭐 부산에 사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고 강원도 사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는데, 네. 독감 같은 거 걸리시지 마시고 어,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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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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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끼우신다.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다가 안정바 이것만 부족하지 않나? 이렇게 붙이면 안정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 피스는 딱 되네요. 피스 남는 블록 없어요. 이렇게 해서 끼우신 다음에 이 뒤에다가 부분에다가 이렇게 끼우신다.
음, 귀엽네요. 그나저나 들어가고요. 이렇게요. 아까 피규어 어쩌쩌쩌쩌. 아, 피규어가 이렇게 부실하지? 이쪽 이런 게 온 거, 아, 이런 게 온 거네요. 그래서 이러면 잘 만들어집니다. 이게 천 원입니다. 어따, 멋있다. 멋있다. 멋있다, 멋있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와, 이게 천 원인데. 막 일억에 삼천 원인데, 삼천 원짜리랑 천 원짜리 비교해보시면 참 퀄리티가 좋죠. 그럼 이렇게 됐으면 참고하시고, 즐겁고, 지나고 멋진 아저씨, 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연락하자.